안녕하세요. 우니메이카고령점 캠직입니다. 오늘은 다른 영상이 아니라 저희 내비를 찍고 오시면 저희 진입로 쪽 다리가 좁다는 의견이 많아 가지고 우회하는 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, 거의 목적지에 다 와 가시면 이쪽에서 아마 내비에서는 좌회전을 하라고 할 텐데 여기서 우회전을 하시고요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그리고 이쪽 다리를 오르셔야 합니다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그리고 여기에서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좌회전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길을 따라서 쭉 가시다가 이제 쭉 가시다 보면 좌측에 다리가 나오고 이제 우측으로 가면 우니메이카고령점 입구가 나오게 됩니다. 우회하실 분들은 운전이 좀 자신이 없으시다거나 차가 좀 크시다거나 하신 분은 이쪽 우회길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